이천이십오 르노 콜레오스 에스유브이는 세련된 디자인과 최첨단 기술, 그리고 뛰어난 주행 성능을 결합한 프리미엄 중형 에스유브이로 도심과 아웃도어 모두에서 완벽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번 신형 모델은 더욱 대담하고 현대적인 외관 디자인으로 시선을 사로잡으며 고급스러운 디테일과 균형 잡힌 비율이 돋보입니다. 전면부는 크롬 포인트가 가미된 대형 그릴과 날렵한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강렬하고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측면부는 유려한 캐릭터 라인과 대형 알로이 휠이 스포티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전달하며 후면부는 입체적인 LED tail lamp와 와이드한 범퍼 디자인으로 안정감을 더했습니다. 실내는 프리미엄 소재와 정교한 마감이 돋보이며 넓은 공간과 인체공학적인 설계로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편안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십이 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계기판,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해 직관적이고 편리한 연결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십사 스피커 보스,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이동 중에도 콘서트홀 같은 생생한 음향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전좌석 열선과 통풍 시트, panoramic 선루프, ambient light 등 고급 편의 사양도 아낌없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워트레인은 최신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가솔린 터보 엔진 옵션을 제공하며 효율성과 주행 성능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터와 엔진의 조화를 통해 저속에서는 조용하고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하며 고속 주행 시에도 강력한 가속 성능을 발휘합니다. 또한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 포더블유디 과 주행 모드 selector를 탑재해 노면 상태에 따라 최적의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안전사양 역시 동급 최고 수준으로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경고 및 긴급 제동 시스템, 사각지대 감지, 교차로 충돌 방지 보조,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 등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이외에도 주차 보조 기능과 자동 차선 변경 보조 기능이 추가되어 복잡한 도심 환경에서도 손쉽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르노 콜레오스는 실용성과 스타일, 그리고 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어우러진 에스유브이로 가족 여행이나 장거리 주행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출퇴근에서도 뛰어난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여유로운 적재 공간과 다양한 시트 폴딩 기능으로 레저와 캠핑에도 최적화되어 있으며 뛰어난 연비와 안정적인 주행 성능 덕분에 장기적으로도 경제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프랑스 감성과 현대적인 기술이 조화를 이룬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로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주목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천이십오 르노 콜레오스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라이프 스타일을 완성하는 동반자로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 첨단 안전기술, 스마트한 편의 기능, 그리고 강력한 성능까지 모두 갖춘 이 에스유브이는 세련된 도시 생활과 자유로운 여행을 동시에 원하는 운전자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